자신 나온다. 오케이.
노타를 해놨는 것다 그래.
이거 다 죽은 거라 이게.
에이, 빗는데 그래도 그대로 계속 나가 있어, 계속.
아니 그러니까는
안 빈대.
아, 계속 빨리 나가 있어, 계속 빨리. 빨리 나가보라고. 아니, 그 못한 거는 그대로 나눠보고 그대로 새로운 쪽으로만 쭉 가보소. 못한 건 놔보라니까. 아니, 그대로, 아니, 거기서부터 계속 나가라고. 막, 배 있으니까 그냥 빨리만 나가면 돼요. 그냥 빨리만 나가보면 돼. 그냥 막 한 번씩만 슬슬 끌고, 한 번씩만 슬슬 끌고 그냥 가면 돼.
왜 빨리 나가는
아, 자, 사장님 나오시고, 사장님 나오고.
여기 사장님 옆에 나오셔야 돼요.
응. 그 한 번씩만 그냥 끌고 나가면 돼. 그냥 속도를 빨리빨리 해버리는 게 속도를.
그렇지.
속도를 빨리빨리 가 뒤로 슥슥 그냥 가면 돼.
그렇지.
배불러서 안 된다니까.
에이, 안 된 거하고 관계없어.
그럼 피지 말고 진짜.
안 된 거는 관계없어. 배든 안 배든 관계없어.
배 많이 먹는다.
예, 그렇게.
하면 진짜.
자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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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 다음에, 공장장님.
이리 와, 이리 와봐요, 그냥.